안녕하세요. 천성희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한 주 동안 바쁘고 또 힘들었고 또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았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 시간 여러 가지 생각들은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마음가짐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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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한 주간 시험 기간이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고민과 여러 가지 걱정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친구도 있을 줄 압니다. 이 시간 무거운 마음들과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은 하나님 앞에 맡겨두고 하나님께 참 평안과 참 기쁨을 느끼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망으로 오신 예수님, 매일마다 변해가고 또한 미래를 알 수 없는 이 불안한 시대 가운데에서 우리가 진정 찾고 우리가 진정 믿을 분은 예수님 한 분뿐임을 알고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함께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아멘. 다시 쓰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싹쓸이, 곰표, 괄도 네넴띤 혹시 이 단어 들어본 적 있나요? <laughs> 나 그 단어 알아! 라는 친구도 있을 것이고, 저게 뭐지? 우리 선생님도 나 저거 전에 옛날에 본 적 있는데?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세 단어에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 단어는 뉴트로라는 것인데요.
뉴트로라는 것은 레트로에다가 new를 합성한 단어입니다. 레트로는 과거, 또 복고, 과거에 유행했던 것을 뜻하는 것이라면 그 앞에 new를 붙인 뉴트로는 과거에 유행했던 이 레트로를 현대의 관점으로 재해석하고 그 안에 의미를 붙인 그것을 뜻하는 건데요. 이 뉴트로는 요 몇 년 유행하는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트로하고 뉴트로는 비슷한 것 같지만 그 안에서 의미를 부여한 것이 뉴트로라는 것에 좀 차이점이 있을 수 있겠죠. 이 뉴트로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대림절 기간 예수님의 탄생과 대림절을 재해석할 수 있는 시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바로 지난주에 우리가 좋은 소식 어떤 것이라고 배웠나요? 이 땅에 우리의 왕이 되시러 오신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라고 전했는데요. 지금 우리는 2020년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2000년 전 과거의 사건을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재해석하지 않으면 이 정말로 기쁘고 좋은 구원의 소식이 그냥 단지 레트로로 과거의 사건으로 머물러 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깐 눈을 감아 볼까요? 그리고 10초 동안 우리가 생각하는 성탄의 이미지를 또 인물들을 여러 가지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레드선? <laughs> 혹시 자는 친구도 없겠죠? <laughs> 여러분은 어떤 이미지, 어떤 장면들을 떠올렸나요? 혹시 밤하늘의 그런 천사, 또 밤하늘의 그런 이미지를 떠올렸나요? 아니면 말구 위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님, 그리고 요셉과 마리아와 그 앞에 경배하기 위해서 나타난 목자들과 또한 동방박사들을 떠올렸나요? 아니면 밝고 또 맛있는 음식에다가 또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트리들을 떠올렸나요? 그런데요, 2000년 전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이런 우리가 떠올리는 동화 같은 느낌은 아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 로마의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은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든 매일매일이 소망이 없는 고통스러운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전도사님이 한번 해시태그를 불러볼 테니까 이 해시태그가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한번 떠올려 볼래요? 평화, 구원자, 주님, 복음, 신의 아들. 바로 떠올렸던 단어가 있죠? 우리는 바로 예수님을 떠올립니다. 그런데 2000년 전 로마 제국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그 주변국의 나라는 이 해시태그를 보고 하나같이 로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떠올렸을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 모든 것에 해당하는 단어가 로마 황제를 가리키는 단어였기 때문입니다. 아우구스트 황제는 로마를 하나로 통일하여서 평화를 이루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이 시대를 팍스 로마, 바로 곧 로마의 평화의 시대라고 불렀는데요. 하지만 여기에는 빠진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이 팍스 로마나는 전쟁으로 또 폭력으로 힘으로 이룬 평화라는 것이죠. 결국 이 팍스 로마나 평화를 위해서 평화를 위한 전쟁이 일어났고 또한 이 전쟁으로 이루어진 평화는 또 다른 전쟁과 또 폭력을 계속 양산하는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이러한 로마의 정신을 표현한 문장이 있습니다. 어떤 소요가 일어나면 황제의 군대가 파견되고 몇 명만 처형하면 그로 인해 모든 것이 평화를 되찾았다라는 이런 문장은 얼마나 로마가 폭력으로 평화를 이룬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게 합니다. 로마 시대의 평화란 로마가 힘과 전쟁으로 이룬 가짜였습니다. 이런 로마의 평화를 위해서 그 안에 그 밑에 살고 있는 백성들은 점점 피폐해져 갔습니다. 그 로마의 평화를 위해서 막대한 세금들이 부과되고 또 이것을 세금을 걷기 위해서 악용하는 그 앞잡이들로 인해서 사람들은 점점 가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럴수록 계속해서 압박과 힘이 더해갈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이 약속하신 구원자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간절한 기다림이 이루어지는 바로 오늘 본문의 그날 밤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사들에게 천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 번역으로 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2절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어지는 표징이다.
친구들, 여기서 표적 그리고 표징이란 어떤 사건이나 사물, 현상이나 또 행동들을 통해서 심오하고 중요한 의미를 전달하고자 할 때 그를 위해서 사용된 방식을 말합니다. 성경에서 나타난 이 표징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그리고 계시를 전달해준 매체로서 역할을 하는데요. 특히 성경에서는 다양한 형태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는 표징들을 이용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간절히 그리고 그토록 기다렸던 구원자는 로마의 코를 납작하게 해줄 사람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지만 그러한 모습으로 구원자 예수님이 오신 것이 아니었죠. 그토록 기다리던 구원자의 표징은 말구유에 누워있는 갓난 아기였습니다. 온 세상에 구원자로 오신 분이 구유, 가축의 염을 통해서 태어나셨고 그것도 가장 작고 약한 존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왔습니다. 이러한 약한 존재가 평화를 이룬다는 것이죠. 분명 이것은 세상에서 말하고 볼 수 있던 평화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볼 때 당연히 이것이 좋은 소식이 될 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예수님의 탄생, 성탄의 진짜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 땅에 진짜 오신 목적이 무엇인지, 이것이 바로 진정한 표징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확신했던 것들을 새롭게 정의하셨습니다. 그 당시에 평화라는 것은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힘과 전쟁으로 이뤄낸 것이었지만 예수님이 말하는 평화는 정반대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곳으로 택하신 곳은 높고 화려한 그 호텔의 스위트룸 같은 곳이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볼 수 있고 또 평범하다 못해 사람들이 낮고 천하게 생각했던 그 바로 구유였습니다. 또 모두가 고개를 숙여야 하는 힘과 권력의 통치자가 아니라 가장 작고 연약한 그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의 주인공은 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는 곳으로 다니셨고 오히려 사람들이 피하는 곳으로 직접 찾아가셨습니다. 주인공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이들을 찾아가셨고 병들고 약한 사람을 만지시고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곳들을 선택하셨고 그런 이름 없는 자들과 함께 다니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봤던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봤던 주인공들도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사실 목자들은 그 당시 사회에서 주인공은커녕 변두리에도 등장할 수 없는 엑스트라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전하고 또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을 이 목자들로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셔서 이 세상에 있는 정의들을 새롭게 정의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고백하는 우리도 이 예수님의 관점을 따라 새롭게 세상을 바라보고 또 거꾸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새롭게 정의하고 해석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세상을 따르지 않으면 너희들은 주인공이 될 수 없어. 하지만 여러분, 많은 사람이 선택한다고 해서 그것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조회수가 높다고 또 좋아요가 많다고 그게 정답은 아닌 것처럼 진짜 정답은 바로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것을 어떻게 바라보실까라는 그러한 예수님의 관점을 가지고 생각해보고 고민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만약 예수님께서 2020년인 오늘날 우리에게 오신다면 어디에 그리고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요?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본 적 있나요? 그리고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새롭게 봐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 말씀해 주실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이나 또한 시험과 성적, 우리가 좋아하는 돈과 친구, 여러 가지 관계, 그리고 사랑, 내가 가진 것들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바라보실까요? 그 주님과 함께 성탄을 기다리는 올해 대림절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조금 달랐으면 좋겠습니다. 2000년 전 오래된 동화 같은 성탄 이야기를 넘어서 뉴트로 그 관점으로 바로 2020년 성탄이 내 삶에 새로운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 그리고 진짜 성탄을 기다리는 대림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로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성탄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단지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새롭게 다가오는, 또 새롭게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생각하는 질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도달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에게 크리스마스는 어떤 의미인가요? 둘째, 세상에서는 당연하게 여기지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 관점으로 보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고민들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요? 그리고 그것들이 고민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셋째, 지금 예수님께서 바로 이 자리 여기에 오신다면 그 소식들은 가장 먼저 누구에게 전해주실까요? 그리고 예수님은 어디에서 어떤 이들과 함께 하실까요? 이 질문을 가지고 한 주 동안 말씀을 떠올리면서 고민하고 묵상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게 하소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과 나의 친구들에게 이 성탄이 정말로 기쁜 소식이 되게 하소서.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또 기말고사를 마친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의 지혜를, 또 고3 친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진로를 기다리며 준비하게 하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리고 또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탄생이 과거 그냥 끝나는 스토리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도 진행 중인 기쁜 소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항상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재해석하고 세상의 풍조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재해석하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이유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예배를 잘 드렸나요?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정말로 성탄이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또한 선생님에게 기쁜 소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 한 주 동안 말씀으로 승리하길 바라면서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예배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땅에 살 때에 주님 찬양해. 주님 찬양, 주 이름 찬양, 거칠은 광야와 같은.